그 구찌가 경복궁에서 패션쇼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런웨이도 이렇게 했고. 그때 엄청 이것저것 논란이 많았었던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뭔가 그 좌우 대칭이 잘 안 맞는 모습이나 어떤 그런 문양들이 약간 조악해 보이는 모습 때문에 누군가는 좀 강한 어조로 비판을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거를 단지 구찌 까기에 바쁠 게 아니라 과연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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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나은 형태는 이런 거였을 거야 라는 어떤 제시를 하는 것이 더 책임감 있는 단청 있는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아마 저였다면 이런 구찌가 가지고 있는 좋은 색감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해서 어, 광고 배너나 그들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그런 그래픽을 만들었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네네. 네.
라는 의미로 저는 그 게시물을 올렸었던 건데, 의도와 다르게 약간 좀 까는데 이용이 된 것 같아서 조금 <laughs> 그때 좀 당혹스럽긴 했습니다.
음. 음. 아. 아. 그러면 그 실제로 그게 파급력이 좀 있었나요? 그 게시물이?
그래서 실제로 그 구찌 아마 코리아 담당자셨던 것 같은데 디엠이 와서 그분이 이제 <laughs> 되게 유쾌하게 말씀을 해주셨고 잘못해서 죄송하다고 하시는데, 아유 저는 그저 구찌가 이거를 단청을 활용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저의 절대 의도는 막 뭐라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때 또.
네. <laughs> 어, 유쾌하게. 아하.